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한 장 더 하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 이백팔십팔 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을 이렇게 새벽 미명서부터 주님 앞에 예배하며 깨어서 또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부활의 승리와 또한 참 평안과 치유와 회복을 주시는 복된 날이며, 또 우리가 온 몸과 마음과 입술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참 귀하고 복된 날인 줄 믿습니다. 이 새벽부터 우리가 주님을 바라며 은혜를 구할 때 이 하루가 온전히 주님 앞에 영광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사, 우리가 또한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삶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영역을 공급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맡겨진 사명들이 막중하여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음을 또한 절감하며 고백하오니, 은혜를 구하는 우리에게 능력을 갑절로 덧입혀 주시사 온전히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 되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겸손하고 귀한 주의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하는 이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기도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예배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오늘 보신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맘에 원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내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읽으신 본문으로 주님의 허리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함께 보신 예레미야 십삼 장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예레미야로 하여금 행위의 예언을 이제 하게 하죠. 입술로 말하는 선포의 예언이 있고 행위를 통하여 보여주시는 예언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행위를 하게 하시냐? 가서 허리띠를 하나 사라. 베로 만든 허리띠를 사서 그것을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그리고 어, 허리에 띈 그 띠를 유브라데 너 가가지고 그 물가에다 감춰라, 파묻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 날 후에 다시 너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한 그 감추었던 허리띠를 다시 꺼내라 말씀했을 때 그 감추었던 띠를 파서 꺼내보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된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예언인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음, 띠가 썩은 것처럼 썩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띠는 힘의 상징 아닙니까? 허리에 띠는 힘의 상징이에요. 허리에 띠가 온전히 매어 있지 않으면 제대로 힘을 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무거운 것을 뭐에 들 때도 허리에 띠를 든든히 차고서, 지금도 운동선수들도 역도하는 사람들조차도 정말 무거운 거를 들 때는 허리에 띠를 차고서 견고하게, 단지 옷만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 다치지 않기 위해서 허리띠를, 그것에 맞는 허리띠를 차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허리에 띠는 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띠가 이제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길 이게 이스라엘의 교만이다. 그들의 큰 교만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띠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결국은 헛된 것을 자기의 힘과 또 자기의 뜻과 의지를 따라서 가게 될 때 그것은 교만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교만을 썩게 하기 위해서 유브라데로 가서 썩게 했다는 것은 바벨론에 이제 붙잡혀 칠십 일 동안, 칠십 년 동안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면서 절감하는 거죠. 그들의 죄를 절감하고 회개하고 교만했던 것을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썩어짐의 과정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이런 썩어짐의 과정이 수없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고 결국 자기 고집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의지하고 싶은 대로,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봐야 되는데 자꾸 그게 안 되고 자기를 의지하기도 하고 세상에 헛된 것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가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어, 그런 모습들, 그런 교만. 다른 것을 말하지 않고 교만 하나만 얘기했어요. 이 베티가 썩어짐을 얘기해놓고 이것은 이스라엘의 교만이다. 그들의 큰 교만. 다른 죄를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장 근본적인 죄는 교만인 거예요. 창세기에 나왔던 그 아담의 죄도 결국에 선악과가 뭡니까? 교만이죠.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거부하고 자기 지혜로 살아가게, 그게 교만의 실체 아닙니까? 거기서 모든 죄가 시작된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죄를 파고 들어가면 결국은 교만인 거예요. 사람이 못된 일을 해요? 그걸 파고 들어가면 교만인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대적해요? 가만히 보면 교만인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그 교만이 그렇다고 뭐 목에 힘주는 것만 교만이냐? 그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기를 기뻐하지 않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부담스러워하고 싫어하고 귀찮아하고 심지어 멈추는 것, 이게 다 교만이죠. 교만은 이처럼 뿌리 깊은 죄악이고 모든 죄악의 근원이지만 사람들이 그 교만의 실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교만에 넘어지는 거예요. 교만이 드러나는 것만 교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식어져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식어져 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형식적인 모습과 배타적인 모습과 그 외면하는 모습, 그리고 식어진 차지도 덥지도 않은 모습, 이런 이면엔 다 교만의 반대는 뭐겠어요? 겸손과 간절함이죠. 교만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면 반대편을 보면 이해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마음, 주님 붙들지 않고 견딜 수 없는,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 무력감과 자신의 무력함에 대한 인식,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하나님 향한 간절한 마음, 이게 또 다른 교만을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교만이라는 어떤 행위의 실체를 보여주는 것이 아닐지라도 내 안에 그 간절함과 작음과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마음들, 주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마음, 주님의 말씀이 내게 너무너무 필요하다는, 그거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마음, 주님을 향하여 부들부들 떠는 그런 심령의 떨림과 두려움이 없는 그 자체가 교만인 거예요. 교만에 너무 표면적인 것만 보지 마시고 교만의 그 이면적인 것에 우리가 그것이 없다고 한다면, 그러니까는 내가 잘난 척하지 않으면 교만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떨림과 간절함과 하나님을 향한 매달림과 붙들림이 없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도 사실은 이미 내면의 깊은 교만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게 교만이에요. 가장 쉬운 게 기도하지 않는 게 교만이고, 말씀을 향한 그런 말씀만이 답이다라는 그런 사모함이 없이 살아가는 것도 그것도 교만이에요. 잘난 척만 하는 게 교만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고 말씀 없이 살아가는 것이 교만이다. 예배 자리로 나오고 이를 사모하지 않는 것도 교만이다.
어, 이 교만을 썩게 하는 과정이 이제 있을 것이다. 예. 고통스럽고 외롭고 힘들고 그리고 괴롭겠지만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배띠를 다 썩게 하듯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교만을 썩게 할 것이다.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백성들, 하나님의 원래 백성의 모습을 회복시키는 과정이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자꾸 하나님을 떠났을 때 우리가 이 썩어지는 과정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죠. 음. 그런 은혜, 그게 은혜입니다. 그게 큰 은혜예요. 그 교만이 썩어지는 과정을 하나님에게 허락하셨다는 게 은혜입니다. 그게 때로 힘이 들고 어렵지만 그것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다는 거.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하시고 싶은 얘기를 또 하시죠. 어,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고 의도했던 바는 어, 띠가 사람에게 속한 것처럼 어, 이스라엘이 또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속한 것에 대한 또 다른 그 표현을 그들이 어, 내 이름과 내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였다, 하려고 했다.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된다는 것은 뭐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컬음 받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드러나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명예가 되고, 하나님은 그분의 명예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 보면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의로우심과 그분의 선하심과 그분의 영광을 우리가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 서신서를 이제 공부하고 나누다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경험하게 되죠. 어, 구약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이제 모세라든지 이렇게 모세가 어, 십계명을 받고 난 다음에 돌아왔을 때 얼굴에서 광채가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자기를 주목하니까 이렇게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잖아요.
또 하나님의 영광은 이처럼 이제 뭐 엘리야 때도 보면 막 엘리야가 이제 호렙산에 섰을 때 지진이 나기도 하고 광풍이 큰 바람이 불기도 하고, 그렇죠? 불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인이지만, 그러나 신약에 나와서는 이제 서신서라든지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뭘 통하냐면은 하나님을 뵙는 백성들의 성품을 통해서 나타나. 그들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변화된, 하나님으로 인하여 물들은, 하나님의 빛을 비춘 거울이 되어서 비춰진 그 모습, 그들에게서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들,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로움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물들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을 비춘 거울 같은 자들을 통해서 드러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성품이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제 띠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그랬잖아요. 띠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기도 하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세상 가운데 비춰주는 것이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게, 세상의 빛이라는 게 단지 세상의 어두운 사람들한테 길 가도록 길 안내자 역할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빛의 의미가 뭐겠어요? 빛은 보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보게 하는 게 길만 보여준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빛이라는 것이. 예수님의 참빛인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에게 가야 할 길을 보여준 것도 있지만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을 보여줬기 때문에 참빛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창세기도 일 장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게 진짜 이 시각적인 빛은 그 이후에 창조되잖아요. 첫째 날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그렇죠? 태양이 만들어져야지 우리가 보는 가시적인 빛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첫 번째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잖아요. 그 빛은 뭐예요? 가시광선이 아니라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이, 만유의 주되심이 드러나는 서막이 징이 꽝 울리면서 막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드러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그 하나님을 완벽하게 보였어요. 율법이 다 보여주지 못했던 진짜 모습을 예수님이 완벽하게 보여요. 참 빛이죠. 그리고 그 빛 대신 예수님이 이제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이제 보여줘야 돼요. 예수님을 보여주는 모습이 돼야 된다. 그리고 그분의 명예가 돼야 된다. 찬양에도 그런 찬양 있잖아요. 하나님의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가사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죠? 하나님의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너무 그 가사가 너무 은혜롭잖아요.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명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믿는 자, 크리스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렇게 하시려고 우리 허리띠 삼으셨어요. 그분의 능력을 드러내기도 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겸손한 섬김과 우리의 순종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허리띠로서의 그분께 속하여 그걸 드러낼 수 있죠. 이걸 방해하는 것은 하나입니다. 교만입니다. 이게 교만이에요. 교만이 이것을 망치게 하는 것이죠. 교만이 이것을 망치게. 교만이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하게 합니다. 교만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는. 우리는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가 그의 은혜에 젖을 때, 물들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 물들음이 잠깐 집어넣었다 뺀다고 드나요? 깊이 물들어야죠. 오늘 다시 하나님의 주님의 허리띠의 역할들을 회복해가는 그런 귀한 날들, 주님의 허리띠로서의 우리 삶이 사라지는 귀한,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혹여 우리 속에서 나조차도 모르게 지금 싹 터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교만이 있을 수 있거든요. 약해 보이는 사람이 교만할 수 있어요. 강하고 센 사람만 교만한 게 아니라 약하고 순하고 말없는 사람도 교만, 왜냐하면 그 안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있으면, 약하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두지 않, 약하게 하나님을 찾아야죠. 그게 겸손인데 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 약해 보이고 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 교만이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허리띠가 되어서 주님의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라고 우리를 다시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교만치 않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쉽게 교만에 빠지는지, 교만이 얼마나 뿌리 깊은 죄인지, 얼마나 벗어나기 쉽지 않은 죄인지 우리가 겸손하게 인정하게 하시고, 내 안에 숨어있는 교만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더 겸손함으로 나아가 주님의 허리띠로 부름받은 자로서의 삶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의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오늘 예배를 위하여서, 또 예배를 위해 섬기신 귀한 사역자들, 또 우리 하나님의 또 말씀을 대언하는 사역자들, 또 찬양의 인도자들, 또 찬양 사역자들, 또 성가대 신앙팀, 또 우리 봉사하시는 분들, 식사 봉사, 또 여러 가지 모양의 봉사 예배위원들 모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 참석하는 모든 세대, 모든 사람들 위해서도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도록 하나님 은혜와 능력으로 또 예배하고자 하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모든 약한 자를 치료하시고 무너진 자, 넘어진 자를 일으키시며 또 더럽혀진 심령을 깨끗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모든 이들에게 부어달라고 주의 은혜를 간구하는 심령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